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그냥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 Snort라는 아주 유명한 네트워크 감시 도구를 저기 소스 코드부터 한 땀 한 땀 직접 만들어 볼 거거든요. 아니, 왜 굳이 그렇게 하냐고요? 음, 그래야 이 강력한 도구가 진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속살을 제대로 들여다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오늘 함께 만들어 볼 이 프로젝트는 보시는 것처럼 크게 여섯 단계로 나눠볼 수 있어요. 먼저 필요한 도구들을 챙기는 준비 단계부터 시작해서요. 핵심 부품들을 하나씩 조립하고 마침내 우리만의 디지털 수호신을 딱 깨워서 첫 임무를 주는 것까지. 저랑 같이 차근차근 한번 가보시죠. 아니, 그냥 설치하면 편한데 왜 굳이 이렇게 소스부터 만드냐 궁금하시죠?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직접 조립을 해봐야 각 부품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제대로 알 수 있고요. 또 내 시스템에 딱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완전한 제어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남이 만들어준 거 쓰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죠. 복잡한 도구를 음, 나만의 작품으로 만드는 과정이랄까요? 그래서 이번 시간의 목표는 명확해요. 그냥 인터넷에 있는 명령어들 복사해서 붙여넣고 끝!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 강력한 침입 탐지 시스템 아이디에스가 도대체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그 근본을 이해하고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거. 바로 그게 우리가 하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어떤 멋진 프로젝트든 그 시작은 준비 단계 아니겠어요? 먼저 우리만의 작업장을 깔끔하게 만들고 Snort라는 기계를 돌리는데 꼭 필요한 부품들, 그러니까 라이브러리들을 하나씩 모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아주 기본적인 준비 작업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su 명령어로 시스템의 모든 권한을 가진 최고 관리자, 즉 루트가 되는 거고요. 그래야 뭐든 설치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apt-get update로 우리 시스템이 최신 부품 목록을 가지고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작업이 뒤죽박죽되지 않게 엠케이디알로 snort라는 이름의 깔끔한 작업 폴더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개념 하나를 짚고 넘어갈게요. 바로 의존성, 영어로는 dependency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Snort라는 프로그램이 혼자서는 작동할 수 없고 제대로 돌아가려면 꼭 필요한 다른 프로그램이나 라이브러리들을 말해요. 여기 표의 비유가 정말 잘 되어 있죠? Build Essential은 코드를 실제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주는 공장 같은 거고요. libpcap은 네트워크 신호를 엿듣는 우리 수호신의 귀, libpcre 쓰리는 나쁜 패턴을 찾아내는 눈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핵심 부품들이 있어야만 우리 수호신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의존성이란 어떤 프로그램이 작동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다른 소프트웨어나 라이브러리를 말합니다. Snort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이런 도우미 프로그램들이 꼭 있어야 하는 거죠. 자동차를 만드는데 엔진이나 바퀴가 꼭 필요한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제 필요한 공구랑 재료는 다 모았습니다. 그럼 이제 조립을 시작해야겠죠?
Snort라는 본체를 조립하기 전에 먼저 우리 수호신의 눈, 귀, 두뇌가 되어줄 핵심 부품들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Libpcap 이거 아까 설치하지 않았나요? 왜 소스 코드로 또 설치하는 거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맞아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이게 바로 버전 고정이라는 아주 중요한 이유 때문이에요. apt-get으로 설치한 libpcap은요, 운영체제 전체가 함께 쓰는 공용 부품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시스템이 업데이트되면서 이 부품 버전이 확 바뀌어버릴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 Snort가 갑자기 작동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프로그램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우리 Snort만을 위한 일 점 팔 점 일 버전의 전용 부품을 따로 만들어서 딱 고정시켜 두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어떤 일이 생겨도 우리 Snort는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일종의 보험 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디에이큐라는 것도 설치하는데요. 이건 데이터 획득 계층의 약자예요. 이 비유가 정말 재밌죠? Snort는 사장님, 디에이큐는 현장에서 패킷을 가져오는 직원, 딱 이겁니다. Snort라는 높은 분이 직접 네트워크 카드 같은 현장에 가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디에이큐라는 직원을 시켜서 "야, 데이터 좀 가져와" 하고 시키는 거죠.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녀석이에요. 자, 이제 주변 부품들 조립은 다 끝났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Snort 본체를 직접 컴파일해서 우리 디지털 수호신에게 생명을 불어넣어줄 시간입니다. 이 configure 명령어를 보면 와, 뭐가 되게 길고 복잡해 보이죠? 특히 저 cpp flas 부분. 근데 이거 별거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최신 운영체제로 오면서 예전에는 기본 옵션이었던 어떤 부품, 티아이피씨가 이제는 별도 부품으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컴파일러가 "어? 나 TIPC 필요한데 어딨지?" 하고 헤맬 수 있거든요. 그때 우리가 "야, 컴파일러야, 네가 찾는 거 저기 usr slash include slash tipc에 있으니까 거기서 찾아 써" 라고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모든 컴파일이 끝나고 snort 마이너스 브이라고 딱 쳤을 때 바로 이 Snort의 마스코트 귀여운 돼지 로고가 화면에 뜨면 게임 끝난 겁니다. 축하해요. 우리 손으로 Snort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자, Snort는 만들었는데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보안 습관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런 보안 프로그램을 절대로 시스템의 모든 권한을 가진 루트 계정으로 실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 Snort에 문제가 생기면 시스템 전체가 위험해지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Snort라는 이름의 전용 그룹과 사용자를 만들고 심지어 마이너스 s 슬래시 sbin 슬래시 nologin 옵션으로 이 계정으로는 로그인조차 못하게 딱 막아버릴 겁니다. 안전이 최고니까요. 좋아요. 우리 수호신이 태어나긴 했는데 아직 집이 없어요. 일을 하려면 자기만의 공간도 필요하고 그 공간에 들어갈 열쇠, 즉 권한도 필요하겠죠. 이제 Snort가 살 집을 지어주고 열쇠를 쥐어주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Snort가 앞으로 살아갈 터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etc snort는 Snort의 뇌라고 할 수 있는 각종 설정 파일이 들어갈 방이고요. 그 안에 rules라는 방에는 행동 지침서, 즉 규칙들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var log snort는 모든 활동을 기록하는 일기장 같은 곳이죠. 이런 폴더들을 우리가 직접 다 만들어줘야 Snort가 헷갈리지 않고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권한을 줄 때 오칠칠오라는 좀 특이한 숫자가 보일 거예요. 보통은 칠칠오나 칠오오를 많이 쓰는데 왜 하필 오가 붙었을까요? 이건 좀 특별한 권한인데요. 이 폴더 안에서 생성되는 파일들이 자동으로 Snort 그룹의 소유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해둬야 나중에 권한 문제 때문에 Snort가 로그를 못 쓰는 그런 골치 아픈 일을 미리 막을 수 있거든요. 일종의 자동화 설정 같은 거죠. 자, 그리고 ls ld 명령어로 확인해 보면 보이시죠? 이 폴더의 주인이 root가 아니라 우리가 방금 만든 Snort 사용자랑 Snort 그룹으로 딱 바뀌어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소유권을 이전한 거예요. 이제 정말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우리 수호신도 만들었고 집도 지어줬고 열쇠도 줬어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첫 번째 임무를 줘서 진짜로 일을 잘하는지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테스트를 위해 아주 아주 간단한 규칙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alert, ICMP, any any, to any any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한국말로 번역하면 그냥 이거예요. 야, Snort, 혹시 ICMP, 그러니까 ping 신호가 어디서 오든 어디로 가든 상관없이 보이면 무조건 ICMP ping detected라는 메시지를 남기면서 경고해! 라는 뜻입니다. 정말 직관적이죠? 이게 바로 Snort 규칙의 기본 구조예요. 자, 이제 진짜 실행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점검을 할 거예요. Snort t라는 명령어를 쓰면 되는데요. 이건 Snort를 진짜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든 설정 파일에 혹시 오타는 없는지, 문법적으로 문제는 없는지 미리 테스트만 해보는 dry run 같은 개념이에요. 이걸 꼭 거쳐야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무 성공입니다. 우리가 보낸 테스트 ping에 Snort가 정확하게 반응해서 이렇게 로그를 남겼네요. 일, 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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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ICMP ping detected. 바로 이 한 줄의 로그. 이걸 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 모든 과정을 거쳐온 겁니다. 대단해요. 이제 우리가 한 땀 한 땀 직접 만든 우리만의 디지털 수호신이 드디어 우리 네트워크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단순한 사용자를 넘어서서 소스 코드부터 직접 컴파일해서 강력한 네트워크 감시자를 만들어낸 개발자가 되셨습니다. 이제 이 강력하고 똑똑한 수호신은 온전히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럼 이제 다음은 뭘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네트워크를 지키기 위해 여러분의 수호신에게 어떤 똑똑한 규칙들을 가르쳐 주시겠어요?